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요, 따라하기도 쉽고 이해하기가 쉬운 리플레이 겸 이제 게임으로 왔습니다.
한번 해볼게요.
자, 오늘 보여드릴 내용은요, 어, 타이밍 러쉬를 어떻게 하는지 알 수 있는 이제 강의가 설명될 건데요.
자, 초보 유저들이 제일 따라하고 해야 된다?
한번 여러분들이 한번 영상을 보시고 따라 하시거나 질문 사항이나 궁금한 것들은 물어보시면 다 너무너무 감사하니까 어, 영상을 보시면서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나 이제 질문 사항 같은 거는 어, 댓글이나 피드백으로 많이 받기 때문에 많이 해주시고, 일단 한번 영상을 바로 보러 가볼까요?
초보자분들이 제일 이제 드려야겠다. 그러니까 초보자들이 만들어야겠다.
네, 스타트 가보겠습니다.
초보자용으로 어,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일단은 화면 지정을 일단 하거든요. 화면 지정을 에프 이 번, 에프 삼 번, 에프 사 번으로 맞춰놔요. 본진 마당 삼땡이로 맞춰놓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에스씨비 여기서 하나 더 찍고요.
그 맞고 어, 맞고 제일 기본적인 거 설명하는
지금 팔까지 찍혔잖아요. 네, 찍고, 자, 이제 나가서 이제 슬슬 나갈 준비합니다. 앞마당, 이제 앞마당 쪽, 이제 내 입구 쪽으로, 입구 쪽에 딱 여기 위에 언덕 이제 딱 붙여서 서플을 지어줍니다.
초보 티어를 위한 강의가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십일 대 인구수가 십일 대거든요.
어, 오랜만이다.
이때 barrack을 지어주십니다. barrack을 지어주시고 에스씨비는 꾸준하게 찍어주면서, 그리고 이제 십이 대 인구수가 십이 대 가스를 올려주실 준비 해주시고요.
질주다.
가스를 올려주시고 이제 에스씨비 계속 찍어주면서, 원래는 약간 이제 서치를 빨리 갈 경우에는 상대방이 약간 생더블이라든지 전진게이트라든지 그런 거를 의심하기 때문에 정찰을 빨리 가는 건데, 지금 같은 경우는 좀 부유한 느낌으로, 자, 부유한 느낌으로 십사 대 정찰을 가주십니다.
빠지고요.
자, 여기서 포인트가 있어요. 여기서 마린, 이제 probe가 만약 왔다 그러면은 마린을 무조건 바로 찍어주시는 건데, 근데 probe가 안 왔다? 그러면은 마린을 찍어주지 마시고 서플을 올려주세요. 가스는 이제 팔십팔 대부터 빼주세요. 팔십팔 대 빼주고 이제 하나씩 하나씩 빼주시고 팩토리 올라갑니다. 팩토리 올라가면서 에스씨비 꾸준히 하고 가스는 하나만 캐주세요. 하나만 캐주시고 정찰을 다시 해주고, 자, 이렇게 가스 하나만 해주시고 정찰을 해주시고요.
상대방 one gate 더블 해줬으면 좋겠는데.
여기서 포인트가 뭐냐면은 여기서 이제 정찰에 이제 성공했어요. 정찰에 성공했어요. two gate까지 봤어요. 상대방 빌드가 one gate 더블이 아니라 two gate까지 봤습니다. 그럼 여기서 봐야 될 거는, 내가 확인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 상대방 계속 dragoon만 찍느냐, 아니면은 뭐 dark templar라든지 아니면 테크 트리를 건물을 가는지 안 가는지, 그거를 정확하게 파악을 해주셔야 되거든요. 자, 그럴 때 이제 pylon 숫자를 확인해 주는 거죠. pylon 하나 짓고 있죠? 여기에 pylon 있겠죠? 게이트를 지었기 때문에 pylon은 여기 하나 있겠죠?
그럼 여기 pylon 하나 또, 또 있어요. 근데 여기 딱 잘 지금 보세요. Pylon, pylon, pylon. 근데 뭐 아둔이라든지 어 뭐 robotics라든지 그게 없죠. 그러면은 아 dark라든지 빠른 fast dark build는 생략을 해주시는 겁니다. Fast dark build는 생략을 해주세요. 가스는 이제 factory 완성될 때 가스 다시 세 마리씩 다시 넣어주시고, 일단 이 one marine은 앞마당 쪽에 가 있고요. 그러, 그래도 혹시라도 상대방이 또 dark templar라든지 robotics라든지 할 수 있기 때문에 다시 한 번 더 정찰을 하러 보내주십니다. 자, 그러고 서플 올리고 내가 원하는 시나리오 되긴 했다. 탱크 찍어주시고 siege mode up을 이제 찍어주세요. 뭐야, 초보 tier에서 원하는 시나리오다.
Insufficient S V.
자, 여기서 포인트가 있어요. 이 에스씨브이가 왜 아홉 시로 갔나요? Dragoon이 오기 때문에 안 보이는 곳으로 이동해서 올라가는 플레이가 필요합니다.
하는 것마저 배우고 싶습니다.
Insufficient S V gas.
여기서도 조심해야 되는 게 탱크가 사정거리가 조금 더 길어요. Dragoon보다 사정거리가 일 더 길 거거든요. 그래서 뒤쪽으로 attack을 하면서 hold를 해주시면 좋아요. 어? 엠벨 지어야겠는데. 어? 엠벨 지어야겠는데. Two gate. 그러면서 지금 이제 상대방이 nexus를 이제 짓죠? 내 에스씨브이로 상대방 pylon이라든지 tech tree를 확인해 주십니다. 그럼 two factory 올라가지고 앞마당 command 내려주시고 에스씨브이는 좋았어.
Destination, destination,
근데 여기서 약간 시간을 벌리긴 했어요. 근데 이거는 크게 나한테 중요하진 않아요.
Sufficient S V gas.
이러면서 앞마당 가스를 바로 가주시고 앞마당 가스를 바로 가주세요. 그럼 command 내려주고 에스씨브이는 한 여덟 마리 정도 데리고 오면 될 것 같아요. 여덟 마리 정도.
자, 이러면서 에스씨브이 꾸준하게 찍고 서플을 올려주시고, 자, 여기서는 이제 본진의 turret을 엠베는 지어놨지만은, 자, 본진의 turret을 지금 당장 지을 필요는 없어요. 왜냐면 내가 상대방을 봤을 때 robotics라든지 아둔이라든지 다른 build를 본 게 아니기 때문에 내 에스씨비가, 그러면서 add-on을 가스를 달았기 때문에 바로 add-on을 달아주시고요. 이러면서 turret을 하나만 일단 지어 놓으세요. turret을 하나만 지어 놓으시고, 자, 이제 여기서 포인트가 있죠. 자, 지금 시청자분이 말씀하신 것처럼 reaver 대비는 언제예요? 근데 지금 상대방 build를 봤을 때 상대방은 reaver를 할 수가 없어요. two gate에서 dragoon을 많이 짜냈고, 리, robotics tech tree가 많이 늦고, 그리고 상대방은 대각선이기 때문에 어, 지금 옵저버 말고 reaver를 할 경우에는 이미 이제 테란이 뭐 하는지도 모르기 때문에 토스가 tech tree가 많이 늦기 때문에 지금 당장 저는 reaver를 생각 안 해도 되는 build예요. 지금의, 지금 당장은 투탱크 찍어주고 이제 사 factory까지 늘려주십니다.
Not enough minerals.
자, 사 factory 올라가 주시고 오 팩까지 올라가 주세요. 그리고 탱크는 한 팔 탱크까지 찍어주시고 칠 탱에서 팔 탱크까지 찍어주세요. 그러면서 이제 속업 먼저 눌러주시고, 그러면서 mine up 먼저 눌러주시고, 속업과 mine up 눌러주시고 한 팔 탱크까지 맞춰주면 좋아요. 그러면서 아카데미까지 지어놓으면서, 자, 이러면서 이제 에스씨비를 살짝 쉽니다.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그래서 타이밍 갈 때는 서플이 안 막히는 게 제일 중요하겠죠. 서플을 무조건 바로바로바로 뚫어주셔야 됩니다. 가스 다 빼고 이제 가스를 이제 빼주세요. 그리고 barrack과 엠베는 이렇게 시야를 펼쳐 놓으시면 돼요. 네, 이러면서 스캔을 때렸죠? 상대방은 아, 이러면은 이제 triple 그냥 뽕뽑기 게이트구나, 아둔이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죠. 자, 여기서 포인트가 있어요. 뭐 어떤 포인트일까요? 자, 포인트가 뭐냐면은 타이밍 러쉬를 가기 전에 vulture를 미리 두 마리에서 네 마리 정도, 두 마리에서 네 마리 정도 앞쪽으로 가지 말고 돌려주세요. 이렇게 아홉 시를 경유해서 막 이제 옆으로 경유해서 돌려주세요. dragoon이 서 있으면은 앞쪽으로 살짝 앞으로 전진하면서 앞에도 있을 수 있잖아요. 앞에 이제 barrack으로 이용하면서 siege mode 해주고 speed up이 돼 있기 때문에 빠르거든요. 돌려주시면 돼요. 나의 이동 경로에다가 상대방의 이동 경로가 있을 곳에 mine을 먼저 미리 매설해 주세요. 두 마리. 자, 그리고 이제 내가 이제 여기를 간다. 간다라는 압박을 넣어주는 거고요. 자, 이제 상대방은 내 병력을 이것만 봤기 때문에 지금 이것만 사, 상대하러 오겠죠. 근데 이 vulture, 그러면서 이게 바로 가는 것도 좋은데 미리 먼저 가서 후속 병력, 상대방이 다시 올 병력에 mine을 먼저 미리 심어주세요.
Oh, is that it? No problem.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What do you want? Oh, is that it?
이 이 vulture 또는 사 vulture 정도가 돌려주면 진짜 좋아요. 이러면서 일부는 siege mode하고 일부는 attack하고, 그러면서 이제 자원 되면은 triple도 먹어주면 되고요. 자, 아까 vulture로 어그로 끌었죠? 이게 mine 심었죠? 자, 이게 보세요. 로또 역할도 합니다. 이런 엄청난 로또 역할도 합니다. 이 심어놨던 mine들이 이런 역할도 해요. 그러면은 잡혔다? 바로 attack이에요. 모드 할 필요도 없어요. 이럴 때는 모드 하실 필요도 없이 그냥 attack 당하면 됩니다. attack 당하면서 mine 심어주면서 attack 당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attack 해주면은 상대방이 막아낼 수가 없죠. 지금 triple이 있더라도 triple이 있더라도 지금 막아낼 수가 없는 상황이죠. 이 vulture 돌리기 하나 때문에 게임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만약에 순수하게 vulture를 안 돌렸다고 생각해보면은 토스도 대각선이고 게이트 잘 늘어났고 막을 수 있을 거예요. 어떻게 이제 컨트롤 싸움에서, 컨트롤 싸움 내가 실수했을 때. 그치만은 내가 저 투벌처나 또는 사벌처로 이용해서 상대방에게 시선을 분산시켜주면은 굉장히 큰 이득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그러면서 이제 공격 가주면은 이제 테란이 무조건 이기게 되죠. 그러면서 여기서, 여기서도 siege mode를 다 할 필요는 없어요. 굳이 siege mode를 다 할 필요는 없습니다. 일부만 siege mode 해주고 attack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오면은 토스가 막아낼 그게 없죠. 이러면서 지지 나오면서 제가 승리를 하게 됩니다. 자, 오늘의 이제 오팩 타이밍 러시, 입구를 막고 오팩 타이밍 러시에 대한 강의였고요. 어, 강의 영상이 마음에 들었다면은 구독, 좋아요, 댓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마왕티비 바이바이.